민주당에서요. 민주당에서 국회의원이 보좌관한테 정강이가 까이는 사건이 있었습니다. 정강이가 까이는 사건이 있었어요. <laughs> 근데 지금 이 양반은 민주당에서 탈당했죠. 민주당에서 탈당한 박완주 의원 얘기입니다. 그럼 보좌관이 국회의원을 폭행했으니까는 뭐 국회의원님의 이런 게 다 무너진, 권위가 다 무너지고 이런 건가? 아, 내용이요. 어떤 내용이냐면 노래방에서 보좌관한테 다른 보좌관들 다 나가 있으라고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보좌관한테 뭐 어떻게 했냐면 함하자라고 한 거죠. <laughs> 어우 쉣. <laughs> 어우, 대가리가 아파요. 그랬다가 맞았습니다. 맞았는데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7월 4일 날, 7월 4일 날 이 사건과 관련돼서 이제 불구속 기소가 됐는데 공소장 내용이 오늘 기사로 나왔어요. 오늘 이제 기사로 나왔는데 내용이 뭐냐면 그런 일이 있어서 결국 못했죠. 못했는데 껴안고 뭐하다가 정강이 맞고 이제 아이고야 했겠지. 예, 그러고 아까 하면 하자니까 이러다가 이제 까인 거예요. <laughs> 노래방에서 그렇게 까였는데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보좌관이 이걸 공론화 시킨다라고 하니까 아, 이거 아이고 안 돼, 안 돼 막 이렇게 된 거죠. 그렇다면 두 가지 조건을 들어달라 그랬어요. 정계 은퇴하고 3억 원을 보상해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정계 은퇴라고 3억 원을 보상하라고 했는데 박완주가 이렇게 하고 있다가 싫어! <laughs> 싫어! 이렇게 한 거예요. 이렇게 싫어 그러고 놓고서 정계 은퇴도 안 할 거고 보상 3억도 싫어 하더니 그리고 이 보좌관을 잘랐죠. 보좌관을 자르고 강경책으로 나간 겁니다. 너 내가 그렇게 만만해 보여? 뭐 너가 그때 내가 노래방에서 너한테 그랬다는 걸로 뭐 증거 있어? 뭐 있어? 뭐, 너 이딴 식으로 나오면 뭐 이런 식으로 <laughs> 강공으로 강공전환을 한 거예요. 강공전환을 하고 그 보좌관을 면책 이랬는데 그러면 보좌관이 가만히 있나? 세상에 <laughs> 예, 가만히 그렇게 당하고 가만히 있으면은 호구지. 그러지 않죠? 그러면서 이제 이제 고소고발 이렇게 벌어지고 쭉 하면서 이제 불구속 기소까지 되고 이런 내용들이 세상에 다 나오게 된 거죠. 그 국회의원 좀 더 해보겠다. 아니 돈이 없었나? 돈이 없었나? 아니면 정계. 그래서 저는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 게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국회의원 됐다고. 과거 그 민주당 국회의원 돼서 한 3선 했다고, 3선 국회의원이라고 그 본인이 여성한테 되게 매력적일 거다라고 생각을 한다거나, 이런 건 그렇다. 그 벼슬을 하건 국회의원을 하고 찌질이는 찌질이다. <laughs> 오씨, 왜 그걸 그렇게 참. 아니 그리고 뭘 하면서 이렇게 뭐 꼬시려고 생각을 했어도 무슨 뭐 좋은 식당에서 뭐 그러거나 노래방에서 그거를 즉흥적으로 그러면은 그럼 정강이 그냥 까이는 거 아니. 아유 그냥 말이 추잡해서 더 하기 싫다. 자, 이 박완주 의원의 이력을 보면 충남 천안을에서 삼선을 하셨고, 성균관대 총학생회장 부회장 하셨고, 총학생회 부회장을 하셨고, 그리고 노동조합 부위원장, 아유 맨날 부위원장, 동서산업 아산공장 노동조합 부위원장을 했었고, 안희정 충남도지사의 대변인을 했었고, 정치적 계파를 분류하자면 민평련계다. 네. 어우. 어우. <laughs> 참.